오늘 빡게 말려고 캠도 안 켰는데 개 같은 거 첫 판부터 서폿이 걸려버리네. 오늘은 재미보단 섹시함을, 나의 새끼함을 어필하는 날이야. 뭐 그냥 평소에도 새끼함 어필 충분하긴 한데 연패 구렁텅이에 빠져있기 때문에. 아, 또 아깝다. 야, 방금 좀 우리 섹시하지 않았어? 방금 좀 개 잘한 거 같은데? 개싸움 개 좋았어. 나 이런 거 좋아해. 야, 오랜만에 빙결 드니까 느낌이 어? 와, 저 빙결 봐봐. 묻는 거 봐봐, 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 계속 뛰는 거. 아, 한 대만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하, 까비. 음, 맞춰 맞춰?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코크 특징, 빡게 만다, 연승한다 이 말하면 바로 팀운으로 연패함? <laughs> 지금 팀은 좋아. 야, 내가, 내가 서포 가니까 팀운이 좋네. 그러니까 내가 서포트 가니까 일단 bottom이 터질 일이 없지? 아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초가스 개좋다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서폿으로 전향해? 어. <laughs> 일단 이거 만년서리만 간 다음에 탱탱 갈 거예요. 아, 이게 안 띄워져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씨. 아쉽다. 아니, 방금 거 왜 안 띄워줬지? 아, 아쉽네, 저거. 야, 뭐야, 저거 왜, 저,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 살만 더 어렸으면 삼 킬인데래. <laughs> 개웃기네. 근데 리신 너무 bottom 너무 믿는 거 아니야? bottom gank을 한 번을 안 오네. 니달리 지금 계속 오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믿을만 하긴 해. 아, 이렇게 하는데, 아, 이렇게 해주는데 안 믿는 게 말이 안 되기는 하는데, 아, 그래도 조금 서럽기는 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지? 아, 믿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기는 해. 나도 알아. 아는데 리신 뭐 열심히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, 야, 일 킬 영 대 영호씨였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나는 또 미드랑 top을 키우고 있는 줄 알았지. 근데 <laughs> 일 영 영이래? 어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
아니 뭐 띠발. 야 뭐야, 서포 가니까 왜 오연패 이렇게 어이없게 끊겨. 아니 뭐 서포 가야 돼? 어. <laughs> 초크. 상대 조합 굉장히 섹시하거든? 근데 그 섹시함을 무너뜨리는 딱 한 가지 캐릭, 베인. <laughs> 아, 리븐이 베인 키울 확률? 나의 팀원이라면 쌉 가능. 아니야, 근데 오늘 좀 괜찮을 것 같아. 느낌 좋아. 채팅창 왜 이렇게 조용하냐고? 원래 그래요. 예, 제 방송 지금 시청자 사십 명이거든요? 야, 사십 명이 거의 뭐 도서관 모드야. 거의 뭐, 나 지금 뭐 강의 교수야 지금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다들 그냥 내 방송 다 필기하면서 듣나봐? 아무 말도 안 할 거야. 음, 꿀팁 안 줄 거야. 그저 그냥 압도적인 포켓만 보여줄 거야. 일단 선빵. 아, 아, 안 주, 아, 줘, 줘, 줘. 괜찮아, 줘. 줘, 줘. 아유, 그냥 줘, 그냥. 씨. 어, 이 새끼 무빙하네. 응. 어? 너 무빙? 오케이, 오케이. 무빙 패턴 파악. On. Off. 껐어. 바로 껐어. 오늘 좀 각이 안 좋네. 아, 서포 가야 되겠다. 오케이. 집중 on. 지금이야. 어? 저 새끼 부캐다. 역시 나의 팀원이라면 그 모든 게 가능했어. 아, 근데 솔직히 얘 무빙이 예상이 안 되네. 어, 예상 on. 내가 너무 어렵게 생각했다. 어, 쉽게 생각하면 됐었어. 아, 내가 너, 너희가 저 친구를 너무 고평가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단순한 친구였네, 저 친구. 오케이. 파악 on. 근데 이런 말 하면 핑계처럼 들릴 텐데 저렇게 원거리 있는 애들 원래 Q, 내가 말했잖아. 이 Q 범위 안에 들어오면 백 퍼센트라니까. 근데 범위 안에 안 들어오면 다 예측이야, 예측. 알지?
했습니다.
아, 아, 또 솔킬, 씨. 이거 봐. 이 친구 쉴드 때문에 어차피 못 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! 일단 육 렙 찍고 솔킬 한번 딴다. 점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왜 점멸 안 써? 리븐 top 버렸는데. 얘 게임 플레이가 살짝 이상한데? 얘 몇 번 솔킬 따면 얘 던질 것 같은데?
처치했습니다.
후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각선! 킹각선이면 미드에서 밸런스 깨버리면 돼. 나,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좋아. <laughs> 제발, 제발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아. <laughs> 조만간 던지는 거 아니냐? 어, 우리 토르, 토르, 빅토르? 보여주나? 빅토르? 용기내, 토르야. 열받잖아. 정글 차이, 서포 차이 열받잖아. 토르, 토르, 빅토르. 안일하게 플레이하지 마렴. 어? 안일하게 플레이해, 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일단 카이사가 철갑궁 안 가지. 카이사는 철갑궁 안 가면 일단 띄우면 따기는 하거든요. 빡게임이니까 피가 사주고요. 아, 아. 아! 궁이 왜 이리 안 써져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방금 초식이 있었으면 살았는데, 씨. 나이스. 나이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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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은 너무 달달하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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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사, 오, 섹시, 섹시? 카이사, 엉, no 섹시? 아, 손가락 살쪄가지고, 띠발. 나의 두툼한 이 손가락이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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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일로와. 어! 와! <laughs> 야, 이거. <laughs> 아, 솔직히 양심 고백하자면 이런 그림을 그린 건 아니거든요? 난 어차피 죽었다. 난 어차피 죽었으니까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이 말이야. 항상 그래서 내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? 갈 땐 가더라도 한 새끼는 가겠, 데려가겠다는 마인드. 그 마인드가 중요하다. 어. 던지네. 내가 말했지. 빅토르 뭔가 플레이가 이상하다라고. 좀만 뭐 하면 던질 것 같다 했잖아. 진짜 그러네. 어, 나 거의 뭐 심리전 마스터. 아, 나 빡겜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텐션이 높지? 아, 야, 텐션 낮춰. 오, 야, 블리츠 잘 끌어준대 진짜. 응? 친구야? 어? <laughs> 어? 케이데이 이쁘네? 몇 점? 오, 십구 점. 초크! 뛰었다. 저렇게 제자리 걸음으로 무빙하면 그냥 띄우는 거 아니야? 아, 점멸 쓸까 되게 고민했는데 점멸 그냥 안 쓴 게 잘했겠지? 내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웬만하면 안 가는데 저거는 킨드레드가 스택을 쌓기 위해 무조건 지착적으로 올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가준 거예요. 안 올 리가 없거든 킨드레드는. 점화 안 쓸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화를 왜 안 썼냐? 다음에 혼자 솔키 딸려고.
처치했습니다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쉴드 빠졌다.
적 더블 킬.
섹시! 저 쉴드 빠지자마자 바로 죽였지? 아, 근데 bottom 너무 이기적이다. 아니 킨드레드가 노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 bottom 안 봐줬다고 지금 너무 땡깡 피우는데? 그니까 이렇게 잘해주고 있으면 그냥 좀 참아도 되는데. 그나마 탈리아가 성격이 좋아서 다행이야. 약간 성격 알지? 성격 안 좋은 애들은 뭐를 뭐라는 거야 미친 새끼 막 이러면서 알지? 이 라인을 이렇게 밀어놔서 가줄 수도 없어 저거. 어, 갑자기 탈리아 왜 이리 밀리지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저 왜 밀었어? 아, 우리 탈리아 갑자기 이상해지는데? 불안하다. 우리 탈리아 갑자기 흑화해가지고 아, 띠바 어쩌라고 이러면 안 되는데? 큰일 나는 건데? 어, 잘 참아주길. 아니, 왜 이렇게 우리, 우리 탈리아를 왜 이리 싫어해? 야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 아우, 띠바 아무도 난 관심을 안 줘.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우리 이거 용 사용 먹으면 되는 타이밍인데 용 사용 챙기면 되는 타이밍에 미드 압박을 저렇게 끝까지 하니까 결국 뒤잡혀가지고 뒤지잖아. 좋아, 또 미드에 둘이 또 저렇게 혼자 있다가 뒤지잖아.
패배.